오늘 십사 회째예요. 이제 다음 주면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고요. 오늘 할 거는 쇼커트를 제가 할 거예요. 쇼커트. 쇼커트, 커트는 자, 내가 볼 때는요, 어, 미용실에서 꽂힌 쇼커트 있는 거예요. 여성들한테 가장 꽂힌 쇼커트 있는 것 같아요. 어느 미용실을 가든지 커트를 할 때 쇼커트를 잘하는 미용사들이 커트를 잘해요. 딱 봤을 때 저 사람 쇼커트 정말 잘한다. 그런 사람들이 커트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단발머리? 아닙니다. 긴 머리? 긴 머리는 너무 쉽죠. 그건 젊은 사람들이 대학가 이런 데 가면 잘해요. 근데 쇼커트를 딱 줘요. 긴 머리를 이만큼을 주던지 어떤 머리를 갖다 놓고 쇼커트를 딱 맡겨요. 그래서 쇼커트를 잘하는 사람이 커트를 정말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너무 오랜 시간 끌이지 않는 사람. 최소한 쇼커트를 긴 머리 롱이면 최소한 삼십 분, 삼십 분이나 이런 안에 모든 커트를 끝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커트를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쇼커트를 긴 머리에서 쇼커트를 하면 어떻게 돼요? 파마가 안 되는 상태니까. 어? 파마가 안 되는 상태가 어떻게 되죠? 장난 아니게 머리가 막 날리죠? 그럼 그 안 날리는 머리를 안 날리게끔 커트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잘 찾아서 커트를 해주는 거죠. 너무 많은, 어, 노력을 하셔야지만 그거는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십 년 차가 돼도 쇼커트 못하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이십 년 차가 돼도 쇼커트 못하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옛날에 그랬다잖아요. 미용실 와서, 어, 머리가 이렇게 길어요. 기, 이렇게 긴 머리인데, 어, 와서 미용사 여자 아가씨가 와서 머리를 잘라달라고 했대. 쇼커트를 잘라달라고. 그러면 그 미용사는 뭐라는 줄 알아요? 미용사는 뭐라는 줄 알아요? 어?
안 잘려줄 것 같던데.
어, 재수없다고 나가라고 했어요.
나도 잘라버렸다.
<laughs> 네, 정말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옛날 사람들은 그랬다는 얘기 정말 많이 했어요. 왜냐면 결론적으로 뭘까요? 제가 볼 때는 커트를 못해서 내쫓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 같은데.
어? 어. 쇼커트를 못해서, 쇼커트라는 거 개념 자체를 못해서 그래서 내쫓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풍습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긴 머리를 쇼커트로 자르면 그날 그 미용실은 재수가 없다는 말을 한참 많이 들었었어요. 어. 그래서 그런 케이스가 되지 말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얘기죠. 아무리 어떤 사람이 왔어서도 내가 쇼커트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 쇼커트를 하기 위해서, 여성의 쇼커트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떻게 커트를 해야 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디자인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그 디자인은 그 뭐죠? 얼굴 두상, 얼굴 두상에 따라서 우리 열 가지의 두상이 있죠? 그 열 가지의 두상에 따라서 쇼커트의 볼륨을 살리고 죽이고를 내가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똑같은 커트를 하더라도 어, 미용실 가면 우리나라에서 커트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최소한 여자, 여자들 같은 경우는요, 다섯 가지만 커트만 배워도 내가 커트하는데 별 문제가 없어요. 컷 다섯 가지만 커트만 하셔도. 근데 이 다섯 가지의 커트가 어떻게, 어떻죠? 다 두상마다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다 어려워요. 두상이 이 다섯 가지의 커트가 있어요. 다섯 가지의 형태가 있는데 이 다섯 가지의 형태에서 또한 뭐로 나눠질 수 있어요? 열 가지의 두상이, 두상이 있죠. 두상, 뭐 긴 장방형, 삼각형, 뭐 역삼각형 쭉 해서 마름모꼴형, 이런 두상이 있어요. 다섯 가지의 커트 형태에서 다섯 가지 커트는 뭐죠? 긴 머리, 중간 단발, V라인, 긴 머리, 긴 머리, 일자 단발, 어? 그리고 아줌마, 아줌마 커트, 쇼커트, 또 뭐죠? 어, 머쉬룸. 이렇게 다섯 개, 이런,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내가 못하는 커트가 어디냐 이거죠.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못하는 커트가 없다는 얘기죠. 근데 요 커트, 이 다섯 가지의 커트 중에서 뭐예요? 또한 이런 두상에 따라서 다 연결을 해보시라는 얘기죠. 긴 장방의 커트를 하나, 아니, 긴 머리, V라인의 긴 머리를 했어요. 그러면 이 두상에 따라서 볼륨을 살리고 층을 어디까지 낼지는 내가 다 선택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쇼커트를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진다는 얘기예요. 쇼커트를 가서 열 가지에 다 잘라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쇼커트 하나만 가지고도 열 가지의 커트 스타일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뭐 때문에? 두상 때문에. 거기서 또 이제 또 나눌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두상이 죽었느냐 살았느냐. 두상이 죽었느냐 살았느냐 또 나눌 수 있을 것이고, 아, nape에 제비추리가 있느냐 없느냐. 어? nape에 제비추리가 있느냐 없느냐. 아, 제비추리가 너무 심하게 나면 어떡할 거야? 어? 그리고 옆머리는, 옆머리 기장, 기장은 도대체 얼마큼 자를 거야? 어? 옆에를 뚱뚱하게 자를 거야? 가볍게 자를 거야? 그건 도, 다 뭐죠? 두상 따라서, 이런 두상 따라서, 두상 형태에 따라서 디자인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커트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내가 두상을 공부를 먼저 하시고 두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알고 나서 커트를 했을 경우 내가 커트를 잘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두상 공부를 먼저 좀 한번 해볼까요? 쇼커트를 자르기 위해서 두상 공부를. 자, 이런 두상이 있습니다. 뭐죠? 계란형. 계란형이 있을 것이고요. 둥글넓적한 얼굴형, 둥근형, 그리고 긴 장방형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사각형, 직사각형, 그리고 역삼각형, 삼각형, 역 오각형, 오각형, 마름모. 이런 두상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어요. 가장 예쁜 커트는 뭐죠? 이 컷, 이, 이게 가장 예쁜 두상이죠. 이 두상은 뭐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커트를 해놔도 다 예쁘게 나와요. 가장 이상적인 두상은 뭐죠? 계란형인 거죠. 계란형 있나요? 계란형 있어요? <laughs> 자, 둥글넓적한 얼굴형. 둥글넓적한 얼굴형은 어디가 살아야 되는 거죠? 여기가 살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동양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여기는 가볍게, 여기는 탑을 세워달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죠. 왜? 그게 가장 예쁘니까. 여기는 죽여야 되겠죠. 그쵸? 긴 장방형. 서양 사람들은 탑을 살려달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일자 똑딱이 단발을 정말 많이 해요. 긴 장방형, 긴 장방형 얼굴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똑딱이 단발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똑딱이 단발. 여기가 볼륨이 살아야겠죠. 그래서 그 볼륨을 살리는데 여기는 어떻게 해요? 죽이고 여기는 살리고. 이렇게 디자인이 갑니다. 자,
죽인다는 말은 짧게 잘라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너무 짧게 자르면 더 뜨겠죠. 긴 장방형은 오히려 길게 잘라서 일자로 자르는 거죠. 층을 안 내서. 층을 최대한 안 내면 죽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이 머리는 뭐예요?
시간을
층을 내니까 볼륨이 살 거잖아요. 그쵸? 층을 많이 낸다.
층을 적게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쵸? 근데 만약에 이게 쇼커트일 경우, 쇼커트일 경우도 똑같이 여기를 빵빵하게 뚱뚱하게 만들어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를 뚱뚱하게 만들어주면 될 거 아니에요. 층을 좀 덜 내서 여기를 뚱뚱하게 만들어주면 되죠. 그쵸? 그래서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어때요? 여기는 살리고 죽이고 죽이고 살리고 살리고 죽이고 죽이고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 잘라야 되겠죠? 여기 이 부분, top 부분을 세워야 되겠죠? 길게 자르고 양쪽이 길어, 가운데가 길어지면서 떨어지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가 죽겠죠? 여기가 죽겠죠? 죽고 볼륨이 층을 내서 그레디에이션 줘가지고 밑에는 굉장히 가볍게 잘라주고 옆에는 무게감을 줘서 살려, 길, 길게 잘라서 살려주고 떨어지는 선에서 이제 무게감을 주면 되겠죠. 그쵸? 밑선은 층을 많이 내서 가볍게 잘라주고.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전체적으로 다 죽이고 죽이고 살리고 살려주고 그래야 되겠죠? 얘도 똑같이 이렇게 잘라주면 거의 흡사하게 모양이 나오겠죠. 음. 그 대신에 여기서는 일자, 똑딱이 단발 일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똑딱이 일자가 아니고 층을 살짝 내면 더 이쁘겠죠. 그레디에이션으로. 그쵸? 얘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일자를 잘라놔도 사각으로 잘라놓으니까, 그러니까 라운드의 반대는 뭐예요? 사각이잖아요. 사각의 반대는 뭐예요? 라운드예요. 그쵸? 사각형인 걸 라운드로 잘라주면 둥그래 보이고 볼륨이 있어 보이잖아. 자, 이런 건 어떻게 돼요? 살리고 죽이고 죽이고 살려주고 살려주고 해야죠. 그쵸? 무게감이 있게끔 머리를 커트를 해줘야죠. 똑같이. 자, 이런 머리도 똑같이 죽이고 살리고 살리고 죽이고 죽이고. 죽인다는 얘기는 뭐예요? 층을 많이 낸다. 층을 많이 낸다. 죽인다는 얘기는 뭐예요? 층을 많이 낸다. 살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층을, 층을 안 낸다. 적게 낸다. 적게 낼수록 어때요? 볼륨이 많이 산다. 아셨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층이 적게 낸, 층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볼륨이 살면 어떻게 돼요? 훨씬 더 보기, 보기가 좋죠? 여기가 양쪽이 사르니까. 그쵸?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돼요? 똑같이 얘하고 비슷하죠? 죽이고, 아니, 살리고, 죽이고, 죽이고. 여기서는 뭐 크, 크게 문제될 거 없는데 이왕이면 조금 죽여주면 조금 더 슬림해지겠죠? 그 대신에 얘보다는 조금 더 적게 층을 내면 되겠죠? 조금 더 적게 층을 내면 되겠죠? 얘 또한 뭐죠? 죽이고, 살리고, 살리고.
죽이고 죽이고 각이 졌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상황에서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 내가 층을 어디까지 층을 내고 볼륨을 어디까지 내가 줄 것인지, 내가 길, top은 길게 자르면 줄 것이고 옆에서는 층을 내면 무게감이 생길 것이고 밑에서는 층을 많이 내면 더 가벼워질 것이고, 이런 걸 생각하시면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똑같이 얘는 죽이고 살리고 살리고 죽이고 죽이고 살리고 살리고, 이런 두상에 따라서 내가 볼륨을 살리고 죽이고를 내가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 커트를 진행했을 때 그 사람의 가장 이상적인 디자인을 뽑아낼 수 있는 거예요. 똑같은, 똑같은 쇼커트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길이 선정하기가 어려웠던 건 뭐죠? 결론적으로는 아, 머리 커트를 하는데 길이가 도대체 얼마까지 잘라주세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없어요? 그쵸? 생각해 보신 적 있냐고 이거죠. 내가 어느 상황에서 어떤 길이를 잘랄지 내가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길이를 자를 때는 두상에 따라서, 두상이 어떤 상황에 따라서 내가 길이를 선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이 두상이 삼각형이야. 삼각형이면 내가 층을 어디까지 내야 될지, 역삼각형이야. 그럼 역삼각형에 맞게끔 내가 층을 어떻게 내고 어떤 길이로 머리를 잘라서 볼륨을 했는지. 뭐 역삼각형 같은 경우도 이런 사람 같은 경우 쇼커트 잘라주면 어떻게 돼요? 옆에가 굉장히 짧은 머리는 어떻게 잘라야 되죠? 어떻게 돼요? 아이스크림 됐네? 아이스크림 됐네. 어, 콘 아이스크림 됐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웃겨요, 안 웃겨요? 웃기죠? 그럼 이런 사람한테 쇼커트 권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어요? 어? 무조건 내가 원한다고 해서 해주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근데 만약에 이런 사람들이 쇼커트를 했어요. 그럼 이런, 이런 사람들은 쇼커트를 하려면 내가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어떻게 해주면 돼요? 옆에를 가볍게 잘라줘야겠죠. 옆에를 가볍게 잘라주고 여기 볼륨을 많이 만들어줘야겠죠. 이렇게. 어때요? 좀 더 어울리나요? 좀 아까 볼륨 많이 사는 것보다 옆에가 슬림하니까 더 어울리나요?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상상하면서 커트를 하는 거예요. 내가 그림을 한번 그려봐봐요. 어떻게, 어떻게 볼륨을 내가 둥그러미, 둥근, 둥근형을 내가 그려보면, 어, 예쁜 커트 형태가 있어요. 그거를 내가 머릿속에 입력을 하고 나서, 어때요? 나중에 그거하고 비슷하게 커트를 해주시면 돼요. 예쁜 컷, 예쁜 두상의 둥근형이 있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둥근형을 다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